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습니까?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정말 오랜만이죠? 여러분 선생님 보고 싶어요? 선생님은 여러분 보고 싶어요. 여러분도 선생님 보고 싶어요 말해주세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지난 학기까지 우리 1B 3과까지 읽고 말하기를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계속해서 4과 읽고 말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48쪽을 펴보세요. 48쪽. 네. 4과 48쪽 4과 읽고 말하기. 영어를 아주 잘합니다. 네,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영어를 아주 잘합니다. 여러분 영어 잘합니까? 아마 잘합니다. 그렇죠? 저는 영어를 못합니다. 한국어를 잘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책을 보면 78쪽 책을 보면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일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그림 본 적이 있어요? 이런 그림을 봤어요? 뭘까요? 네, 이 그림은 신문입니다. 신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신문을 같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사람을 찾습니다. 서강무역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자기소개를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사람을 찾습니다. 서강무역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자기소개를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어떤 글입니까? 사람을 찾고 있는 글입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찾다. 찾다 아시죠? 찾다는 물건을 찾다, 사람을 찾다. 물건을 찾다는 여러분 물건을 잃어버렸어요. 물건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물건을 찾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찾습니다는 사람이 사람을 잃어버린 것 아닙니다.
여기는 무슨 뜻일까요? 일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네, 이런 뜻이죠. 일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아니면 직원을 찾습니다 뜻입니다. 네, 서강무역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서강무역, 서강은 여러분 알죠? 서강, 이름, 네, 회사 이름, 그리고 무역. 여러분 무역은 무슨 뜻이에요? 무역회사. 무역회사는 예를 들면 나라와 나라 사이에 서로 물건을 팔고 사고 팔고 사고 그런 일을 하는 회사입니다. 예를 들면 회사가 캄보디아에 있어요. 그러면 베트남에서 물건을 사고 그 다음에는 베트남으로 또 물건을 팔아요. 그런 회사들은 무역회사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무역회사 이름은 서강무역회사입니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자기소개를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자기소개를 이메일로 주세요. 여러분 자기소개 아세요? 네, 그러면 일단 다음 그림을 같이 볼게요. 먼저 여러분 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무엇을 할 줄 알아야 해요? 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무엇을 할 줄 알아야 해요? 여러분 일하고 싶어요. 무엇을 할 줄 알아야 해요? 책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영업. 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영업을 알아야 해요. 영업은 무슨 뜻이에요? 네, 영업은 영어로 비즈니스예요. 물건을 팔고 사고 그런 일을 합니다. 다음에는 홍보. 홍보는 무슨 뜻일까요? 홍보는 다른 사람에게 널리 알리는 것. 어떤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널리 알리는 것. 다른 사람에게 널리 알려주는 것. 예를 들면 TV로 홍보하거나 페이스북으로 홍보하거나.
네, 다음 단어는 마케팅입니다. 여러분 마케팅 아시겠죠? 마케팅은 마케팅입니다. 네, 다음에는 무역회사 일하고 싶어요. 무엇을 할 줄 알아야 해요? 컴퓨터. 네, 그렇죠. 컴퓨터를 잘 알아야 합니다. 외국어. 외국어도 잘 알아야 합니다. 잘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외국어에는 영어, 중국어, 네, 아니면 한국어. 여러분 한국어 잘해요. 그러면 여러분 무역회사에서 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어요. 다음에는 지금 김지훈 씨는 이메일을 쓰고 있어요. 김지훈 씨는 왜 이메일을 썼어요? 여러분? 자, 그림을 보면 김지훈 씨는 자기소개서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옆 그림에 아가 서강무역 그림입니다. 그러면 김지훈 씨는 왜 이메일을 썼어요? 아마 서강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메일을 썼어요. 자, 다음은 우리 일기 내용을 같이 읽어볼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저는 김지훈입니다. 서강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제 전공은 무역입니다. 그래서 방학 때마다 무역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저는 영어를 잘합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대학교 1학년 때 2년 동안 미국에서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영어로 편지도 잘 쓸 수 있습니다. 저는 1년 동안 일본어 학원에 다녔습니다. 그래서 일본어도 할 줄 압니다. 그리고 컴퓨터도 할 줄 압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잘 사용할 줄 압니다. 물론 운전도 할 줄 압니다. 서강무역회사에서 꼭 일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도 이 일기를 네, 혼자 읽어보세요. 큰 소리를 읽어보세요. 네, 이 글은 어떤 뜻일까요? 같이 볼게요.
네, 저는 김지훈입니다. 네, 이 글을 쓴 사람은 김지훈입니다. 서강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네, 아까 무역회사 무슨 뜻인지 알겠죠? 제 전공은 무역입니다. 전공. 여러분 전공의 뜻은 아시죠? 전공. 네, 여러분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것은 전공이에요. 네, 4년 동안, 예를 들면 여러분 4년 동안 한국어를 공부해요. 여러분의 전공은 한국어예요. 네, 우리 학교에서 전공이 많아요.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태국어 등 있어요. 네, 그런데 지훈 씨의 전공은 무역입니다. 네, 다음. 그래서 방학 때마다 무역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르바이트 뜻을 알죠? 네, 파트타임 잡이에요. 네, 파트타임 잡. 지훈 씨는 방학 때마다, 방학 때마다, 방학 때 아시겠죠? 방학 무슨 뜻일까요? 방학은 여러분 학교에 안 가요. 쉬어요. 방학, 방학 때, 방학 때, 명사 때, 이렇게 명사 때, 하지만 이 명사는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 어떤 순간, 어떤 시간 나타내는 명사 때. 예를 들면 학생 때, 네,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대학 때, 이렇게 명사 때를 씁니다. 방학 때, 마다. 마다는 무슨 뜻입니까? 마다. 마다도 명사마다. 예를 들면 나라마다, 학교마다, 학생마다, 날마다, 시간마다. 시간마다. 예를 들면 시간마다. 시간마다 손을 씻으세요. 그러면 예를 들면 1시간 선생님 하나를 붙일게요. 1시간마다 손을 씻을게요. <laughs> 1시에 손을 씻어요. 다음에는 또 1시간 후에 손을 씻어요. 또 1시간 후에 손을 씻어요. 이렇게 시간마다. 다음에는 날마다. 날마다는 예를 들면 오늘은 학교에 가요. 내일도 학교에 가요. 내일 모레도 학교에 가요. 날마다 학교에 가요. 이렇게 날마다, 학생마다, 나라마다. 나라마다 예를 들면 나라마다 문화가 달라요. 나라마다 문화가 달라요. 캄보디아 문화는 달라요. 그리고 태국 문화는 달라요. 미국 문화도 달라요. 그러면 나라마다 문화가 달라요. 학교마다 학생 수가 달라요. 이렇게 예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보면 지훈 씨는 김지훈은 방학 때마다 무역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네, 다음을 볼게요. 저는 영어를 잘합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그리고 부터. 네, 여러분 아시겠죠? 부터. 부터는 앞에 명사부터, 명사부터, 부터 앞에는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네, 예를 들면 2시부터, 내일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부터 앞에 명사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명사들은 시간을 나타납니다. 2시부터, 내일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김지훈 씨는 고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대학교 1학년 때 1년 동안 미국에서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동안, 동안은 무슨 뜻이죠? 동안도 시간을 나타냅니다. 선생님 잘못 썼어요. 동안, 동안 예를 들면 선생님 여기 바꿀게요. 동안. 2시간 동안.
선생님 잘못 썼어요. 여러분, 동안 무슨 뜻인지 알죠? 1년 동안이면 1월부터 12월까지. 그러면 이것은 1년 동안입니다. 네. 계속 보고 미국에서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영어로 편지도 잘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편지 무슨 뜻인지 아시죠? 편지, 편지, 편지. 네. 지금은 사람들이 편지를 써요? 많이 안 써요. 요즘 사람들은 문자를 보내요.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요. 네. 편지. 여러분, 편지 써봤어요? 편지. 김지훈 씨는 편지, 영어로 편지를 잘 쓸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저는 1년 동안 일본어 학원에 다녔습니다. 네, 김지훈 씨는 아까 1년 동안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또 2년 동안 일본어 학원에 다녔습니다. 아, 영어도 잘하고 일본어도 잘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어도 할 줄 압니다. 그렇죠? 네, 김지훈 씨는 일본어도 할 줄 압니다. 여러분, 할 줄 압니다. 할 줄 알아요. 할 줄 알아요. 배웁니다. 씁니다를 쓸 때 할 줄 압니다. 그리고 컴퓨터도 할 줄 압니다. 컴퓨터도 할 줄 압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잘 사용할 줄 압니다. 네, 사용하다. 여러분, 사용하다 알아요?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컴퓨터를 사용하다, 아니면 물건을 사용합니다. 사용하다. 네, 사용하다의 뜻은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프로그램이 잘 작동됩니다. 사용할 수 없어요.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잘 작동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김지훈 씨는 물론 운전도 할 줄 압니다. 네, 운전 알아요? 운전? 운전하다. 네, 운전, 물론. 네, 물론. 그러면 김지훈 씨가 운전을 잘합니다. 물론 잘합니다. 네, 당연히 잘합니다. 다른 것을 몰라도 운전은 당연히 압니다. 운전은 당연히 할 줄 압니다. 물론 할 줄 압니다. 네. 서강무역회사에서 꼭 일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의 뜻은 네, 다른 사람에게 부탁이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에 잘 부탁드립니다를 말합니다. 네, 잘 도와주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지금 김지훈 씨가 회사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메일을 썼습니다. 나를 뽑아주세요. 네, 나를 뽑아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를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을 읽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에 문제를 같이 볼게요. 여러분 글을 읽어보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하십시오. 네, 틀리면 X를 하세요. 1번. 김지훈 씨 전공은 무역입니다. O 아니면 X. 네. 그러면 이 말은 우리 본문에서 어디 볼 수 있어요? 찾아볼까요? 여기 있네요. 김지훈 씨는 그래서 뭐라고 썼죠? 제 전공은 무역입니다. 그러면 김지훈 씨 전공은 무역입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O입니다. 2번. 김지훈 씨는 미국에서 일했습니다. 미국에서 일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찾아볼까요? 자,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에는 미국. 오케이. 미국이 미국 어떤 문장이 있어요? 자, 1년 동안 미국에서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김지훈 씨는 미국에서 일했습니까? 아니요. 일하지 않았습니다. 공부했습니다. 네, 그러면 X. 3번. 지훈 씨는 영어를 할 줄 모릅니다. 지훈 씨는 영어를 할 줄 모릅니다. 영어, 영어. 자, 여기 보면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김지훈 씨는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할 줄 압니다. 할 줄 압니까? 할 줄 모릅니까? 다음 문장을 볼게요. 영어로 편지도 잘 쓸 수 있습니다. 네. 잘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지훈 씨는 영어를 할 줄 압니다. 틀린 문장입니다. 틀린 내용입니다. 자, X. 4번. 김지훈 씨는 학교에서 일본어를 배웠습니다. 김지훈 씨는 학교에서 일본어를 배웠습니다. 같이 보세요. 여기 저는 1년 동안 일본어 학원에 다녔습니다. 네. 학교에서 배웠습니다. 학교에서 배웠습니까? 학원에서 배웠습니까? 네, 학교 아니에요. 학원에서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X. 5번 같이 볼게요. 김지훈 씨는 컴퓨터를 할 줄 압니다. 네, 이 문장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서 있습니다. 컴퓨터도 할 줄 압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잘 사용할 줄 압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문장, 이 내용은 네, 맞는 내용입니다. 네, 여기까지 가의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나온 문제를 같이 볼게요. 질문을 답하세요. 오케이. 1번. 김지훈 씨는 어디에 이메일을 보냈습니까? 어디에 여러분 네, 생각하세요. 왜 이메일을 보냈습니까? 네, 3번. 김지훈 씨는 전공이 무엇입니까? 4번. 김지훈 씨는 어느 나라 말을 할 줄 압니까? 네, 두 개죠. 네, 5번. 김주훈. 선생님 또 잘못 썼네요. 김지훈 씨는 이 회사에서 일할 수 있습니까? 네, 여러분 5번은 여러분 추측해 보세요.
여러분 생각에는 김지훈 씨는 이 회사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일할 수 있으면 네, 일할 수 없으면 아니요 대답하세요. 그리고 그 이유를 써주세요. 왜 일할 수 있어요? 생각하세요. 이유를 쓰고 왜 할 수 없어요? 생각하면 이유를 쓰세요. 네. 여러분, 이 부분은 여러분의 숙제입니다. 여러분 질문을 답하고 책에서 질문을 답하고 사진 찍어요. 찍으세요. 사진을 찍고 저에게 보내주세요. 네, 답의 사진을 찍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이것도 숙제입니다. 자기소개서. 아까 여러분 김지훈 씨의 자기소개서를 읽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도 자기소개서를 써볼까요? 네. 예를 들면 저는 뭐뭐뭐입니다. 저는 제 전공은 한국어입니다. 또 예를 들면 저는 한국어를 잘합니다. 네, 등등등 여러분 써주세요. 여러분 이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이렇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회사, 선생님은 회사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기소개서를 쓰고 선생님 회사에 보내는 거죠. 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기소개서를 쓰고 선생님 회사에 보냅니다. 네, 여러분 숙제를 보고 여러분 자기소개서를 보고 제가 누구를 뽑을지 네, 그때 알려줄게요. 그러면 이 숙제를 꼭 내주세요. 네.
네, 여러분 잘 따라오셨죠? 자, 질문 있으면 여러분 문자로 보내거나 음성 문자를 보내주세요. 선생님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대답을 해줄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